안녕하세요. 노시노시TV입니다. 오늘은 뭐가 좋을까 한번 볼 건데, 저희 집에 저번에 그 돼지 기억나시나요? 돼지? 그 돼지는 저기서 또 쉬고 있네요. 돼지. 돼지. 돼지 저기서 또 쉬고 있네요. 엄청 얌전해요. 엄청 얌전해요, 돼지. 돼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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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왜 이렇게 얌전해, 돼지. 돼지 쓰다듬어 볼게요. 아무 입봉도 없어요. 아주 혹시 아주 뭔가 아까 소리 내면서, 여러분, 아까 소리 내면서 쫓아왔어요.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시노시TV였습니다. 돼지 성지사 나온대.